응. 시작해 빨리.
시작했어.
안녕하세요. 저 또이또이님 만나서 한번 와봤는데 진짜 또이. 갔는데? 쫓아가봐야겠다. 아, 제가 또이또이님을 만났는데 또이또이님 맞나? 네. 아니요, 아기니. 예, 아니 뭐야. 아, 저, 또이 진짜 또이또이? 예, 또이 또이. 안돼, 안돼, 떨어졌네. 안돼. 아, 또 웃는 거 보니까 또이또이 많은 거 같은데? 와, 나 또이또이 봤어요. 빨리 빨리. 아니야. 또이님 어디지? 저 위에 있다. 또이또이님, 잠깐 제 옆으로 와주세요. 채팅창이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빨리. 제가 또이또이님보다 조금 더 빨라요. 어. 네? 아니요. 아깅이? 주르르르르 좋아, 좋아. 아니, 안 된다고. 아, 또이또이. 아, 저거 무조건 또이또이다. 또이또이. 원래 저렇게 웃는 말 많이 하는데 진짜로 또이또이인데 저거 잡을 수 있으려나? 또이또이는 월을 못 하셔서 월음 나오는 구간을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 아니, 안 돼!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잠깐만. 또이또이님, 찐이세요? 찐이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찐이에요? 찐이면 진짜로 댓글 남겨주세요. 안 돼! 공여박사. 또이, 잡으러 가야 되는데. 또이. 아, 또이 너무 잘해. 아, 채팅창 난리, 진짜. 아, 또이또이님 저거 맞는데, 맞을 것 같은데. 저거 사칭인가? 사칭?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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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빨리, 빨리. 어디지? 어디지? 안 돼. 아니, 또이야. 아, 또이또이님, 진짜이신가요? 진짜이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 아니, 또이또이 잡아야 되는데.
또이또이가 누구야?
유튜버야. 아니, 아니, 이거 진짜 잡아야 되는데. 한 번만 더 보고 싶은데. 어, 저거 한 부분 너무 쉬워요. 어? 뭐야, 왜 죽었어? 아니, 왜 죽었느냐고. 아니, 아니! 빨리. 점프하면서 가야겠다. 이거 진짜인가요? 요즘 사칭이 되게 많다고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뛰어. 뛰어. 도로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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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지금 다 또이님 쫓아가려고, 또이또이님 쫓아가려고 애쓰고 있는데, 또이또이님 너무 잘해요. 아파. 진짜인가? 사칭인가? 또이또이님 얼음에서 막혔을 것 같거든요? 또이님 사칭이 되게 많던데. 제가 생각보다 되게 못해서 또이또이님을 쫓아갈 수가 없어요. 또이또이님 저 맞는 것 같은데? 또이또이님.